네, 알콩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잘들 지내셨나요? 자, 4월 24일 이 수능 모의고사를 시작으로 해서 2021학년도 이제 수능 레이스가 시작이 되죠. 자, 근데 올해는 좀 코로나로 인해서 수능도 2주 미뤄졌고 되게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학교에서는 온라인 개학을 해서 영상 강의를 여러분들 듣고 계시죠? 자, 그런데 또 실제로 고3 친구들을 만나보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년도 혹은 전전년도보다 되게 많이 불안해하고 좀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고 아무래도 이렇게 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들을 보고 내 점수를 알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혼자 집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좀 생활도 늘어지게 되고 또 어떤 페이스를 잡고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가야 하는지 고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여러분께 좀 선물 보따리를 하나 풀어드리면서 이렇게 공부하면 됩니다라는 가이드라인 하나 짜주려고 합니다. 가이드라인. 그게 뭐냐면 대형 입시학원 있죠. 혹은 이제 기숙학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한 달에 요즘 시세로 300만 원 정도? 좀 비싸면은 350만 원 정도 하는 기숙학원이나 혹은 이제 대입을 준비하는 그런 유명 학원들 있죠. 뭐 중땡땡, 뭐 대땡땡 이런 학원들 있잖아요. 노량진 학원들, 대치동 학원들. 그래서 거기서는, 그런 곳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가르칠까? 그리고 왜 그렇게 플랜을 짜서 뺄 수밖에 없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좀 아시면 나도 이런 플랜으로 짜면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좀 강의에 앞서서 미리 얘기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재수 학원을 다녔죠. 기숙 학원을 다니기도 했고요. 또 공부하는 친구들을 그런 학원에 보내보기도 했고, 또 거기서 좀 강사분들이랑 안면도 있고 얘기 좀 하고 또 많은 정보들을 옛날에 많이 받았죠. 자, 결론은 그래서 신뢰성이 있다는 거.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잘 귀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그 학원에서 무엇을 가르치냐라는 걸 중점으로 말하면 수능을 가르쳐. 수능을 사실 뭐 다 알죠, 이거는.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하면 그런데 갔다 오면 당연히 성적이 빨리 오른다는 게 핵심이죠. 뭐 그런 경우도 있죠. 뭐 고등학교 2학년 때 학교를 잘 다니는 친구가 고2 때 학교를 자퇴를 하는 거예요. 1년 남기고 그 다음에 기숙학원을 들어가던가 아니면 서울 입시학원을 들어가서 1년을 다녀요.
그리고 내가 원래 받던 성적, 원래 공부했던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대학을 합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게 아니고요. 거의 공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예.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빨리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 그러면 거기 학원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가르치길래 이런 일이 가능할 것인가 라고 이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거기서 가면 공부 양이 많나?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도 않고요. 사실 학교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침 0교시부터 시작해서 기숙 학원 같은 경우는 밥을 주겠죠. 해가지고 진짜 학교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1교시부터 4교시까지 하고 점심 먹고, 5교시부터 8교시까지 하고 저녁 먹고, 그리고 한 1시간 정도 개인 타임 시간 갖다가 또 자기가 수업 받았던 교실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야간 자율학습을 하죠. 진짜 학교랑 시스템이 똑같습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성적은 확 오른다는 거죠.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신기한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성적을 확 올릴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필요성이 있다. 왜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니까. 알겠죠, 여러분들? 자, 요거를 알려면은 수능으로 넘어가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 요걸 공부 방법에 대해서. 그게 뭔 소리냐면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맨날. 딴 게 아닙니다. 왜냐면 저도 사실 여기서 따온 거니까. 예. 저 같은 경우는 제 가르치는 방법 자체가 기숙학원 스타일이 사실 맞고요. 거기서 이제 다년간의 경험을 쌓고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 수정을 해 나가는 거죠, 사실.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교하면 좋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수능으로 넘어가는 과정과 그리고 학원, 기숙 학원, 입시 학원 요 차이점을 좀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그럼 수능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플랜으로 가야 하는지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학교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차이점은 진도죠, 진도. 진도가 다르죠. 그래서 교육과정 자체는 사실 우리는 내신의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3학년 수능 보기 전까지 사실 다 나가면 돼요, 진도를. 그러니까 교육과정이 빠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러면 수능 준비가 안 되니까 교육청이나 아니면 교육감 선생님들 나와가지고 학교를 점검한단 말이에요. 진도 빨리 빼지 말라고. 그런데 학교 자체에서는 그러면 수능 준비가 안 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빨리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사실. 자, 그런데 뭐 사실 요즘에 인문계 학교에서도 좀 애매한 게 이제 진도를 미리 빼왔다는 가정하에 빨리 나가죠. 이렇게 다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예습을 안 하고 수학을 들었다 이러면 이제 사실 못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 하지만 학교는 내신과 그리고 수행평가를 병행하면서 아무래도 입시 방향 자체가 이 수시를 중심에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따로 이제 개인 공부하면서 모의고사를 진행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맹점은 뭐냐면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 뭐 내신을 보면서 기본서를 보고 뭐 어떤 걸 정리해가지고 나 혼자 외우고 달달달 외워가지고 모의고사로 넘어가서 그것을 써먹는 그런 과정이 생략돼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내신을 볼 때 공부하는 것을 기본서라고 표현을 할게요. 기본서. 기본서에서 모의고사로 넘어가는데 누군가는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걸 어떻게 정리를 혼자 할 수 있을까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여러분 혼자 요게 좀 어렵죠. 요런 부분들이. 그래서 기본서, 뭐 센이나 개념 원리 열심히 풀었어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모의고사로 적용하는데 굉장히 어렵죠. 요 정리 과정이 학교에서는 없다는 거죠. 이게 제일 큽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뭔 소리냐면 기숙학원이나 입시학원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배웠던 기본서를 가지고요. 요게 제일 커요. 요게 수능 혹은 모의고사, 수능이나 모의고사를 보기 위한 어떤 뭐라 그러죠? 체계? 체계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쉽게 제가 제 쓰는 용어로 하면 외워야 할 내용을 정리해 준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 그 개념 원리를 예를 들게요. 정석이나 개념 원리, 수학으로 예를 들게요. 일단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어떻게 다 외우겠어요? 너무 내용이 많잖아요. 그쵸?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모의고사나 수능을 풀 때 적용이 될까 안 될까를 따진다면 안 된다는 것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서 본 다음에 바로 모의고사나 수능에 적용할 수 있으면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IQ 높고 뭐 한번 보면 단어 같은 경우도 금방금방 외우고 흡수를 빨리빨리 해가지고 바로 써먹는 친구들. 그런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서에 있는 내용들을 수능이나 모의고사로 적용하려면 적용 방식과 또 핵을 찌르고 외워야 되는 걸 알려주면서 트레이닝 시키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반드시 이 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학교에서 공부할 땐 이런 과정을 혼자 하는 거고요. 알겠죠? 혼자 하는 거고요. 기숙학원에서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과정에 대해서 강사님들께서, 선생님들께서 그 개인의 책을 만들어 주시죠. 개인 책이 있어요. 그래서 학원 교재라고 하는데요. 시중에는 당연히 팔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그 교재를 갖고 있죠. 그래가지고 그 교재 내용을 달달달 외우고 그걸 배우면은 자연스럽게 기본서에 있는 핵심 내용이 이해가 되면서 수능과 모의고사에 적용할 수 있게끔 체계가 딱 잡히는 거죠, 머릿속에. 그게 제일 큽니다. 알겠죠? 요걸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거를. 그래서 학교에서 모의고사를 전환하기는 어려운데 기숙학원이나 학원에 가면은 그것만 달달달 외워가지고 바로 풀면은 기본빵은 한다는 거죠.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 그래서 포인트가, 그러면 우리는 책을 어떻게 구해요? 혼자 공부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 쭉 할게요, 지금부터. 알겠죠? 그리고 이런 체계를 잡는 모의고사나 수능에 대해서 이걸 좀 보기 전에 체계를 잡는 기간이 있어요. 기간. 예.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여러분들 이해가 될 거예요. 알겠죠? 자, 조금 더 심도 있게 깊이 있게 얘기 좀 할게요. 자, 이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 그 핵심 내용을 찝는 것들 있죠. 그것도 사실 과목으로 나누면 굉장히 편합니다. 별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과목. 자, 국어. 국어는요, 여러분, 진짜로 제가 국어 영상을 많이 올려놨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국어는 이런 체계가요, 여러분. 체계가요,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국어를 배우고 가르치고 했던 것들이 보통 문제풀이나 혹은 이거 혹은 어떤 유형 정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수십 년간 가르쳐 왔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요? 국어의 독해력을 잡고 내가 국어의 베이스가 있어. 국어의 베이스는 독해력입니다, 여러분. 독해력. 독해력과 배경 지식이 요 두 개가 베이스입니다. 요게 돼 있는 상태에서 문제풀이를 들어가면 괜찮죠. 그래서 학원에서는 국어는 요걸 해줍니다. 요거를. 알겠죠? 근데 이거는요, 시중에 교재들이 아무거나 사도요, 진짜 잘 나와 있어요. 지금은. 진짜 잘 나와 있고요. 사실 국어가 문제풀이나 유형 정리를 우리가 잘 한다고 해서 맞출 수 있는 정도의 수능이 아닙니다, 사실. 그래서 국어는 기숙학원을 다녀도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요? 수업의 중심이 이렇게 가 있으니까 두 개를. 그리고 국어 자체는 이렇게 한 이제 뭐죠? 한 반에 기숙학원 같은 경우는 한 35명에서 40명 수업을 듣긴 하는데요.
이런 학생들을 한 번에 가르치는 것이 진짜 어려워요. 정말 어려운 게 국어예요. 그래서 국어는 사실 과외로 배우는 게 진짜 빨라요. 예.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요 독해력을 기르고 배경 지식을 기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제가 기본적으로 다 정리를 해놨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따라서 그대로 하시면 기본적인 것은 자연스럽게 잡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해놨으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쭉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알겠죠? 자, 국어는 이렇게 하고요. 수학. 수학 같은 경우는 학원 교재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제 그것을 뭐 빼우고 따오고 그런 것들은 뭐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강의를 하나밖에 안 올리긴 했는데 그 강의에서 진짜 중요한 거. 쉽게 얘기하면 제가 잠깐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뭐라 그러지? 자물쇠가 하나가 있는데 내가 키가 20개다. 이러면 20개 다 넣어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키를 다 외우고 있어야 되니까 이런 건 쓸모가 없고 어려운데 키가 한 2개에서 3개야. 그럼 요것만 외워서 몇 개 넣으면 풀리잖아요. 그쵸? 요런 걸 외우는 겁니다. 요런 방향을, 요런 방법을. 그리고 또 제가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알려드렸죠. 그래서 뭐 한 문제를 내면은 한 두세 단원을 다 물어볼 수 있고 포괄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요런 문제들을 제가 다 찝어드릴 거니까요. 그런 거 외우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개념 원리나 정서 어떤 거든 다 좋아요. 모든 책에는 기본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기본이랑 여러분들의 개념 원리 풀었던 것들 중에서 다 알 필요는 없으니까 또 그걸 다 안다 그래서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 핵적인 것만 딱딱 외워가지고 모의고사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 라인을 가르쳐 주는 거죠. 이건 제가 할 거니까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따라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는 요즘은 사실 이제 중학교 때 영어를 많이 해놔가지고 재수 학원에서도 사실 영어를 그렇게 막 심도 있게 가르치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진짜 다 잘하니까. 정말 요즘엔 진짜 다 잘하니까. 근데 굳이 영어를 하자면은 해석 기법을 가르치죠. 예. 그리고 이제 뭐 가지치기라고도 하는데 이것도 영어도 모든 단어를 다 외워서 뭐 풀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단어를 몇 개 몰라도 해석이 되게끔 하는 해석 기법도 좀 알려주고 또 기본적으로는 이제 유형 정리를 많이 해주죠. 유형 정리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해석 기법 같은 경우는 이제 책에 잘 안 나와 있죠. 그래서 시중에 가서 이런 부분들은 좀 알 수가 없죠. 근데 굳이 이건 몰라도 단어를 많이 하면 커버가 되긴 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영어 들어가면 다 하나씩 다 알려드릴게요. 자, 유형 정의 같은 경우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아무거나 사가지고 풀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뭐 모의고사.
풀이법 이런 거 있는데요. 이건 진짜 별거 없고요. 그냥 순서. 모의고사 문제풀이 순서 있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어려운 건 나중에 풀고 쉬운 거는 빨리 풀어라 해가지고 제가 누누이 말하는 점수를 쌓아놓은 다음에 하나씩 쌓아 올리는 거다. 나머지는 이런 거. 이런 식의 문제풀이 순서 알려줍니다. 근데 이런 건 너무 유명하니까 다 알죠. 그래서 2번, 3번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요즘에 누구나 다 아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접했을 거예요. 결론은 근데 뭐 영어학원 다니고 또 뭐 기숙학원을 다녀도 기본적으로 영어는 단어가 내가 베이스가 안 되면 진짜 어렵다는 거. 그래서 영어는 기숙학원 다녀도 영어 단어 실력인 것 같아요. 사실 나중 가면은. 자, 그리고 탐구 같은 경우는 탐구가 가장 배우기가 좋죠. 탐구는 진짜 선생님들 교재가 있어가지고요. 그것만 다 외우면은 이제 바로 수능으로 볼 수 있게끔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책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시중에서도 그런 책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수능 특강 혹은 가장 얇은 책. 가장 얇은 기본서가요. 사실 탐구 공부할 땐 제일 좋습니다. 네. 수능 특강도 뭐 수능 특강이 좋냐고 하냐면은 그 내용 정리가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대표 문제, 두 문제 혹은 세 문제 돼 있잖아요. 그 선생님들 쓰시는 교재가요. 정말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약 정리 돼 있고요. 그리고 요거 문제들. 문제는 적을수록 좋아요. 대표 문제는 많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탐구 공부할 때 무턱대고 푸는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걸 외우고 대표 문제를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흐름으로 나오는지를 아는 게 탐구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거 외우게 하시죠. 수업을 나가시면서. 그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딱 정리하자면 내신은 책이요. 두껍다. 알겠죠? 그런데 학원은 책이 얇다는 거죠. 그런데 두꺼운 책을 바로 모의고사나 수능에 적용하는 건 어렵지만 얇은 책은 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게 맞는 거죠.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공부법 차이가요. 수능을 준비하거나 학교에서 수능을 준비하든가 혼자서 공부할 때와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할 때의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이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요거. 자, 그런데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게 뭐냐면 시기죠, 시기. 시기. 그러면 언제 책을 외우고 언제 정리하는 것을 할 것이냐. 내가 수학을 봤을 때 그럼 수학을 몇 월 달까지 정리하고 언제 모의고사를 풀 것이냐. 이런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그것은, 자, 요 내용은요. 제가 다음 시간, 다음 영상에서 한번 쭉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끝까지 시청 잘 해주세요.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